안녕하세요. 접니다. 오늘도 제가 왔는데 아까 어제 아 맞아 아, 오늘도 일어났을 때 알러지가 엄청 심해가지고 눈을 엄청 또 비볐었어요. 그래가지고 다행히 샤워하고 좀 괜찮아져가지고 예, 하마터면 못할 뻔했어요. 진짜 아까는 여기 막 주변에 빨갛게 엄청 많이 올라오고 그랬거든요. 알러지 돼가지고. <laughs> 아. 밥 아까 먹었어요. 밥 일어나서 먹고 어제도 곡 작업을 네, 했고요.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세요? 엄자무보다 알람 떠서 왔어요? 회사에서 요령 있게 몰래 보는 중. Take care. 오케이. 아, 저 아까 돼지불백 먹었습니다. 오늘 일어나서 밥 먹고 그냥 잠깐 TV 보고 있었어요. 오늘 알러지 때문에 못한다고 스토리에 올릴까 생각하다가 시간 지나서 괜찮아지면 해야지 해가지고 했습니다. 진짜 그게 제일 고통이에요. 간지러운데 만지면 안 되는 거. 그러면 이제 제일 참, 네, 그때 이제 정말 참아야죠. 말로는 쉬운데 행동으로는 안 되니까. 자주 오는 이유는 뭐냐면 없는데 이유가 없어요. <laughs> 어쨌든 자주 네, 활동 안 하고 있으니까 자주 보면 좋잖아요, 여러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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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버섯, 네, 오늘 유독 버섯머리 같네요. 한약 먹어요? <laughs> Miss you, miss you, me too. 또 노래를 찾게 한번. 네. 주간 아이돌 안아줘 다 확인했죠? 다 봤죠? 오늘 어떤 음악을 따라라라라. 요즘에 또 새롭게 빠진 노래가 있는데 챔피언이라는 노래인데요. 이거 옛날에 이게 들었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한번 듣고 말았었는데 다시 지금 들으니까 빠져가지고 거의 한 곡 반복으로 듣고 있어요. 너무 좋아서 이 노래. 다른 것도 이따 들려줄게요. 이 노래도 너무 좋고.
No, these rats cannot see TSA. They found me now, I had to relocate.
자기 전에는 저는 요즘 노래 말고 빗소리 들으면서 자는 것 같아요. 빗소리 들으면 잠이 잘 오더라고요. 오늘의 TMI도 눈이 엄청 부었어가지고 여기 주변에 막 빨갛게 올라왔었는데 지금은 괜찮아졌습니다. I am Sam 영화요? 봤었던 것 같은데. 요즘 이 음악 들어요. 챔피언이라는 노래인데 나브라는 가수가 불렀고 트래비스 스캇이 피처링을 했어요. 이 노래도 엄청 좋아해요. 저 잭슨 형한테는 그 집 장식품 있잖아요. 인테리어 장식품 같은 그런 거 선물해줬어요.
지금은 알러지가 좀 괜찮아졌어요. 진짜 다행이에요. 편지는 받으면 읽죠. 헤어스타일 했어요? 집이에요. 집안의 작업실. 이 노래도 엄청 좋아하고 요즘에 또 애니멀이라고 영떡이랑 크리스 브라운이 같이 낸 앨범이 있는데 거기에 애니멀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제가 이 노래를 엄청 좋아해요. 약간 감동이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엄청 좋아합니다. 유겸은 괜찮아? 네, 괜찮아요. 아, 이런 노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녁은 뭐 먹을지 아직 고민 중입니다. 달겸이 밖에 있어요. 언제 다시 염색할 거냐면 염색 앞으로 뭐 할지는 아직은 모르겠어요. 오늘의 TMI 알러지가 올라왔었는데 다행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안 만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만지니까 확실히 막 <gasps> 여기 밑에 보면은 엄청 부었었던 건데 진짜 눈물도 엄청 많이 나고 강아지 달겸이 키우고 사실은 더 이제 생겼죠. 근데 이게 좋은 날도 있는데 안 좋은 날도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laughs> Yeah. 노래 제목은 애니멀이라는 노래예요. 여보세요? 저 아이스크림 <laughs> 초코맛 좋아합니다. Pump it up. 약간 이런 노래를 들으면 저는 이런 음악, 뭐라 해야 되지? 이런 분위기 느끼는 기타 사운드가 엄청 뭔가 슬프게 들린다 해야 되나? 기타 소리가 멀리서 들리는 느낌인데 되게 뭔가 파도처럼 온다 해야 되나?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일렉 기타 소리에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좋고 너무 좋은 거 너무 많지. Say You Love Me도 좋고. 생일이에요? 피자? 염색할 생각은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염색은 좀만 더 시간이 지나고 하려고요. 아니, 겨드랑이 털을 보고 싶... 아이, 그런 거 보고 싶어 하지 마요. 알레르기 우리 겸이 그만 괴롭혀. 달겸스는 밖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깨우면 안 돼서 다음에 알려줄게요.
마크 형은 왜 아이돌 안 하면 큰일 나냐고요? 아, 그냥 옛날부터 너무 잘생겼으니까 아이돌 안 하면 안 되죠. 그리고 다른 거는 이제 형이 아이돌 안 했으면은 그냥 미국에서 뭐 할지 몰랐을 거라고 막 그런 말도 했어가지고 그거 생각나서 뽑았었어요. 지금 괜찮아요. 또 이게 시간이 일어나고 직후가 조금 세고 샤워하고 직후가 좀 세고. 달겸이는 자고 있어요. 깨울 수 없어요. Seven twice. 또 여기 더워졌어요. 후, 더워. 오늘의 야식은 오늘의 야식 모르겠네. 요새 보는 드라마는 진영이 형 거밖에 거의 없죠. 저의 키는 183입니다. 달겸이는 자고 있어요. 눈코 빨개지면. <laughs> 오빠 왜 곤충 학대해요? 오빠 얼굴이 개미 쳤잖아. 개미. 제가 더위도 많이 타는 것 같아요. 네, 더위 많이 타는. 아, 저 잘 먹어요. 안 말랐어요. 괜찮아요. 잘 먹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잘 먹어야 돼요. 산낙지가 맛있습니까? 산낙지 먹어봤을 때 저는 뭐 옛날에도 거부감 없이 먹었던 것 같아요. 아, 돈톨리버 No Idea 너무 좋죠 진짜. 선유도에 있구나. 2PM 형들의 우리 집 노래 너무 좋죠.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요즘에 거의 집에만 있는 것 같아요. 수요일에 보통 뭐 한다기보단 그냥 평소에 요즘에 집에 거의 있고 곡 작업 꾸준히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수요일이네요. 벌써. 여러분들 저녁 맛있게 먹고 내일도 봐요. 바이바이. 알러지 심하면 병원 꼭 가볼게요. 여러분도 아프지 말고 밥 잘 챙겨 먹어요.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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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